할렐루야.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매화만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영적 크루즈 여행 34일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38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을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한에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너를 위한 징조니니 곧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는 증거이니라. 본문을 중심으로 죽음의 영이 다가올 때 오늘 히스기야가 죽음에 대한 통지를 받고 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주님께서 특별한 사명을 맡기시고 어떤 경우에는 빨리 데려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갖고 있다면 누구든지 그 사명이 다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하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충분히 맡겨진 사명을 완수하고 하나님께로 이렇게 들어가기를 다들 원할 것입니다. 이 땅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우리는 그와 같은 영적인 비전이 있어야 되죠. 영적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군대에 있는 사병들은요, 처음에 갈굼을 당합니다. 고참들로부터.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자기가 고참이 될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견디는 거죠. 그런데 우리 신앙생활은요, 그것 때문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걸 견뎌야 되고 이겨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아무런 기쁨도 낙도 없으므로 빨리 하나님의 나라에 가고 싶다. 하지만 그건 바른 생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소명이 있을 수 있어요. 조금만 힘들어도 살고 싶지 않다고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기도하는 이들이 있는데 그것은 참 어리석은 것입니다. 엘리야도 그렇게 기도했죠. 중한 질병이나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마음이 약해져서 삶의 투쟁을 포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바른 것은 아닙니다. 또 악한 영들이 너무 너는 아무 쓸모도 없다고 죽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죽음의 영과 관련된 것입니다.
죽음의 영들은 찾아와서 빨리 우리의 삶을 마치도록 하려고 유혹합니다. 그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넣죠. 죽고 나면 모든 고뇌가 사라지고 평안할 것이라고 속입니다. 그러나 완전한 세상말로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죽는다고 고뇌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지금의 삶이 괴롭다면 죽음 후에는 더 많은 고뇌가 있을 것입니다. 아직 살아있을 때 우리는 그 고뇌와 싸워서 이겨야 할 그런 기회가, 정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한 상태로 영원한 곳에 가야 됩니다. 우리가요, 믿음을 저버리고 이와 같이 고통을 벗어난다고 혹시 자기 스스로가 목숨을 끊는다든지 포기한다면, 구원받지 못한다면 그거는 이 땅의 고통과 비교되지 않습니다. 마귀는 항상 빼앗는 자이며 도둑질하는 자입니다. 도적이 온 것은요, 빼앗기를 원합니다. 죽이기 위해서 오는 겁니다. 그는 우리의 건강도 물질도 마음도 모든 것을 빼앗기를 원합니다. 따라서 그가 우리의 생명을 빼앗기를 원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죽음이 가까이 이른 것으로 보일 때 우리는 죽음의 영을 대적해야 됩니다. 죽음의 영이 다가올 때 우리는요, 정말 대적하고 무찔러야 됩니다. 낙심하여 삶을 포기하려는 이들에게 우리는 죽음의 영을 결박하고 대적할 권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권면을 해줘야 됩니다. 우리도 그들과 같이 죽음의 영을 결박할 수 있어요. 히스기야 왕도 죽음이 찾아왔을 때 간절한 기도로 그의 생명을 연장을 받았습니다. 오랫동안 병상에서 치열한 전쟁을 치러온 이들은요, 지치고 힘들어서 삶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자녀들에게도 폐를 끼치는 것 같아서 빨리 죽어야겠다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3대 거짓말 중에 하나라고 얘기도 하죠. 남는 게 없다든가, 처녀가 시집가기 싫다든가, 노인네가 빨리 죽고 싶다는 거. 그러나요, 이와 같이 살아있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의 영을 결박하고 대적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연장을 하고 우리의 수명을 다 해야 되는 것이죠. 무조건 오래 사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고통스러운 상태에서 단순히 생명만 연장된다면 그것은 오히려 더 괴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할 수 있는 한 좀 더 오래 살아야 하는 이유는 영적 성장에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된 사랑과 자비와 관용과 겸손을 배우는 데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떤 이들은 오래 살면 뭐하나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말입니다. 우리는 살아서 해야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 주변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나의 삶의 변화를 통해서 그 사람들이 구원받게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그럼 그 사랑을 누가 나타내야 됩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데 그걸 누가 나타내야 됩니까?
우리는 살아야 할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세상이 너무 약해서 싫다고, 악해서 싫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세상이 악하고 불안전한 곳이기 때문에 성장할 수가 있고 나의 모난 부분을 깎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너무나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만 살고 싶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고통을 이길 수 있는 은총도 주님이 우리에게 준비하고 계시고 주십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그럴듯한 보이는 생각에 속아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귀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주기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요즘 나에게 찾아오는 죽음의 영을 생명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고 가감하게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가까운 이들이 죽음의 영에 시달리고 있을 때 그 영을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그 영들은 아직 그들의 시간이 되기 전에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능히 우리가 막아낼 수가 있죠. 그러므로 그들을 결박하고 쫓아내야 합니다. 할 수 있는 한 이 땅에서 충분히 수명을 누리며 성장해야 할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 하고, 다 하고 하나님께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현재를 사랑하는 우리에게 주신 은총이요 축복입니다. 내게 주어진 사명이 완수되는 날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거둬 가실 것입니다. 마귀는 계속 우리에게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이 땅에서 바라보다가 죽기를 원합니다. 속입니다. 유혹합니다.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리석은 거예요. 이거는 속으면 어리석은 겁니다. 나의 생사복은 우리 왕 되신 주님께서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십니다. 죽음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겁내지 말고 대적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부활하는, 일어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죽음의 영, 또 두려움, 이런 것들이 속이려고 우리를 옵니다. 죽음의 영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고 주님 보호하심을 전적으로 의지하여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삶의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또 죽음의 우리를 다가올 때 주님의 뜻을 따르며 맡겨진 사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낙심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포기하지 않게 하여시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력이 우리 안에 깃들어 있음을 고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이겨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성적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전신갑주로 무장하기를 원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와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주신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명령할 때 주님 영광 나타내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죽음의 영아 떠나갈지어다. 너희 속임수로 우리의 생명을 빼앗으려는 계획은 예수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을 결코 빼앗아가지 못할 것이며 우리의 생명은 오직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선포하노라. 모든 악한 영들은 영원한 어둠 속으로 결박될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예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명한다. 꺼질지어다. 떠날지어다. 무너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없어질지어다. 죽음의 그것, 죽음과 두려움을 가지고 다 떠나가고 접근 금지가 될지어다. 오늘 이 시간에 박정구 성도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 마음속에 주님 감동시켜 주셔서 주의 전에 와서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사람으로 거듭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승리하셨습니다.